자, 오늘은 뭘 할 거냐면 이제 겨울이니까 머플러를 우리가 요즘 많이 하잖아요. 근데 이제 생각보다 머플러 연출법이 굉장히 다양한데 그걸 잘 모르시는 분들도 계시고 항상 똑같은 연출만 하는 분들이 많거든요. 그래서 오늘은 이제 머플러 추천이라기보다는 머플러 연출법, 머플러 매는 법을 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근데 사실 이제 인터넷 검색하면은 머플러 매는 법 하면 엄청 많이 나오잖아요. 그죠? 근데 제가 굳이 하는 이유는 뭐냐? 어, 인터넷에 보면은 막 수십 가지 방법이 있는 것 같은데 이제 여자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체구도 작고 머플러도 굉장히 크고 긴 걸 하는 경우도 많고, 어, 그리고 또 남자라고 해도 인터넷에 나와 있는 거는 다 그렇게 두껍지 않은 옷에, 옷에다가 매듭법을 보여주는 경우가 많거든요. 근데 사실 우리는 이제 남자니까 좀 체구도 있고, 그리고 머플러를 가장 많이 매는 계절이 이렇게 좀 두꺼운 어, 아우터를 입고 하는 경우가 많잖아요. 그죠? 그렇기 때문에 생각보다 그렇게 복잡한 매듭법을 할 수가 없습니다. 하면은 진짜 답답하고, 그리고 복잡하면 기억도 안 나고, 그렇기 때문에 제 기준에서 정말 딱 필요한 거, 정말 기억하기 쉬운 거, 그러면서 예쁜 거, 진짜 딱 이것만 알면 됩니다 라고 할 수 있을 만한 것만 제가 정리를 좀 해봤거든요. 처음부터 천천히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그래서 머플러를 좀 가져왔는데 일단은 가장 간단한 연출법부터 보여드릴게요. 간단한 연출법이라고 하면 그냥 매듭 짓는 것도 아닙니다. 그냥 목에 걸치는 드레이프 방식이라는 게 있거든요. 그냥 이렇게 걸치면 되는데, 근데 이제 중요한 건 그냥 걸치는 게 아니라 이런 자켓이라든지 코트 같은 거 입을 때 이 아우터 아래다가 이렇게 레이어링 해주듯이 그냥 이렇게 입는 거예요. 되게 클래식한 연출법 중에 하나고, 요거는 뭐 사실 엄청 적극적인 보온이라기보다 약간 스타일링으로서 머플러를 활용해서 레이어링을 하는 개념인 거죠. 굉장히 이 solid한 색감의 그냥 옷에다가 약간 포인트가 될 수 있는, 약간 이렇게 패턴이 있는 머플러를 이렇게 레이어링 해주고 살짝 보여주면 이렇게 밋밋한 스타일링에 굉장히 포인트도 되고 어, 예쁩니다. 이렇게 연출하는 게 가장 쉬운 드레이프라는 연출법입니다. 어, 이렇게 하셔도 되고, 그리고 그냥 이렇게 한쪽만 뒤로 넘겨서 하는 드레이프 방법도 있겠죠. 예. 그리고 이렇게 둘 다 뒤로 넘기는 방법도 있을 거고, 그러니까 그냥 앞으로 늘어뜨리든 한쪽만 넘기든 뭐 양쪽 다 넘기든 이런 드레이프 방식은 굉장히 간단한 연출법이고 약간 좀 우아하고 세련된 좀 이미지를 줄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또 중요한 거는 이런 드레이프로 이제 머플러를 연출할 때는 제가 아까 말했듯이 이렇게 포인트를 주기 위해서 약간 좀 패턴이 있는 것도 좋지만 또 이게 소재적으로 봤을 때도 쭉 흐르는 느낌, 드레이프 되는 느낌을 잘 보여줄 수 있는 이런 좀 너무 두껍지 않고 어 좀 부드러운 원단의 머플러를 활용하면 되게 좋아요. 지금 제가 하고 있는 거는 이제 아큐리라는 브랜드, 이태리 브랜드인데, 이 브랜드가 이렇게 패턴도 되게 화려하면서 예쁘고 약간 이렇게 드레이프하기 좋은 요런 머플러를 되게 잘 만들거든요. 되게 퀄리티 좋고 잘 만드는 브랜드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, 이제 그 다음에 지금까지는 그냥 뭐 매듭 지을 필요 없이 그냥 완전히 축 늘어뜨리는 어, 드레이프 연출법을 보여드렸잖아요. 지금 이제 두 번째 보여드릴 연출법은 이제 매듭이긴 한데 엄청 간단한 매듭입니다. 요것도 많이 쓰는 방법인데 그냥 요 상태에서, 이 드레이프 된 상태에서 그냥 한 번만 묶는 거예요. 한쪽을 살짝 더 길게 해서 이 위로 해서 안쪽에서 빼내서 그냥 이렇게 묶는 겁니다. 요것도 매듭을 최소화해서 그냥 이렇게 길이감이라든지 축 떨어지는 이 드레이프감을 강조하기 좋은 연출법이거든요. 그냥 이렇게 무심하게 매는 건데, 이걸 가지고 연출할 때 가장 좋은 방법은 뭐냐면 발마칸 코트랑 입었을 때 되게 예쁘게 연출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, 지금 제가 입고 있는 거는 이 칼라가 조금 작아서 저희가 만든 피네짜 코트로 가지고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일단 칼라를 딱 세워주신 다음에 어, 여기다가 머플러를 매는 겁니다. 네, 요런 식으로. 네. 요것도 되게 많이 하는 연출법이에요. 어, 이거 같은 경우는 이런 코트나 아니면 발마칸 코트나 이런 걸 입으면은, 특히 solid 컬러, 컬러로 입으면 이제 몸을 전체를 한 컬러로 딱 덮어버리니까 약간 밋밋할 수 있잖아요. 그럴 때 머플러로 포인트 주기가 좋은 연출법인 거죠. 이제 매듭에서부터 아래로 갈수록 좀 이렇게 넓어지는 요런 예쁜 실루엣을 보여줄 수 있는 그런 방법입니다. 네. 그럼 이제, 이제 진짜 보온성을 위해서 이제 좀 둘둘 감아서 매듭 짓는, 조금 더 복잡해지는 세 번째 단계에서는 딱 네 개만 보여드릴게요. 그 중에서 자기가 마음에 드는 거 한두 개만 딱 기억하시면 돼요. 어, 코트를 좀 갈아입고 왔는데 요번에는 이 아브라함의 머플러, 좀 더 일반적인 머플러 가지고 좀 보여드릴게요. 이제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거는 가장 간단한 방법입니다. 아마 여러분들도 많이 하시는 방법일 것 같은데, 파리지앵 노트라고 해서 뭐 파리지앵들이 많이 하는 방법인가 봐요. 모르겠는데 이렇게 반을 접습니다. 반을 접어서 이 상태로 이렇게 목에 두르고 이 매듭 안에 얘네 둘을 그냥 넣어주면 되는 거죠. 뭐 요거는 다 아시잖아요. 네, 요거 같은 경우는 가장 큰 장점은 정말 쉽다는 거, 아주 편하다는 거. 어, 첫 번째가 요런 방법이고, 어, 두 번째도 굉장히 간단합니다. 아마 요것도 많이 쓰는 방법일 거예요. 먼저 이렇게 한쪽을 좀 짧게 해서 한 바퀴 돌립니다. 그래서 이제 같은 길이로 앞에로 내려오게 하는 거죠. 그냥 얘네 둘을 묶는 거예요. 한쪽 위로 해서 아래로 넣어서 앞으로 꺼내주는 거죠. 그냥 별거 없습니다. 이것도 그냥 아까처럼 한 바퀴 둘러서 앞으로 그냥 둘 다 내린 다음에 그냥 그 상태로 묶어주는 거예요. 이것도 굉장히 많이 쓰고 아주 간단한 방법이고 보기에도 그냥 심플하죠? 요런 느낌도 되게 좋고, 근데 이게 너무 밋밋하다, 조금 더 재밌게 하고 싶다 라고 하면은 지금 보여드릴 세 번째랑 네 번째 방법을 쓰시면 됩니다. 자, 먼저 세 번째는 이제 한쪽을 좀 짧게 하고, 중요한 포인트는 뭐냐면 이 긴 쪽을 이 짧은 거 아래로 넣습니다. 아래로 넣어서 돌립니다. 그럼 이렇게 되겠죠? 한 바퀴 이렇게 돌린 건데 이제 긴 거를 얘 아래에 넣기 때문에 얘가 이렇게 위로 올라와 있잖아요. 그죠? 그리고 이 옆에 있죠? 얘 바깥에 있는 애. 이 고리를 당겨서 이걸 여기다 넣습니다. 이렇게 하면은 되게 간단한데 좀 예뻐요. 이것도 어, 그렇게 답답하지도 않고 따뜻하고 예쁘다. 어, 이 방법이 좀 괜찮고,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하나 더 보여드릴게요. 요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. 예, 짧게 매는 애들은 대부분 한쪽을 짧게 해서 시작을 해요. 보통 요렇게 한 다음에 이번에는 그냥 이 위로 한 바퀴 돌려요. 그냥.
돌렸잖아요. 돌리고 이 아래쪽에 들어간 애 있죠, 그죠? 어, 얘를 이 고리 안쪽으로 해서 이렇게 빼요. 뺀 다음에 이 구멍 안에다가 얘를 넣으면 돼요. 아시겠죠? 어, 그렇게 하면은 요것도 되게 간단한데 어, 예쁘고 따뜻합니다. 그래서 지금 제가 이제 머플러 연출법 기억하시죠? 첫 번째로는 그냥 매듭 없이 그냥 축 늘어뜨리는 드레이프가 있었잖아요. 그죠? 근데 그 드레이프에는 그냥 뭐 앞으로 늘리는 게 있고 하나를 뒤로 넘기는 게 있고 뭐 양쪽 다 뒤로 넘기는 게 있고 뭐 그런 드레이프류가 있었고, 이제 그 다음에 매듭법 중에서 가장 간단한 거, 그냥 감지 않고 앞으로 양쪽으로 내린 다음에 한 번만 묶어주는 거, 그 두 번째 방법이 있었고, 이제 세 번째가 이제 보온성을 위해서 좀 짧게 둘둘 감아서 매듭을 짓는 방법인데, 그 세 번째에선 제가 몇 개를 보여줬는데 그 중에 하나가 가장 간단한 파리지앵 방법. 그리고 조금 더 다르게 하고 싶으면 제가 추천한 그 남, 마지막 세 개 있죠. 그 세 개 중에서 그냥 마음에 드는 걸로 하시면 됩니다. 그렇게 하면은 그냥 드레이프, 그리고 그냥 한 번만 매듭 짓는 거, 그 다음에 보온성 있게 짧게 매듭 짓는 거, 그렇게 딱 세 개 패턴이 생기거든요. 그것만 기억하시면 된다. 그렇게 생각하면은 아주 쉽습니다. 제가 오늘 아주 늦은 시간에 지금 촬영하고 있어서 살짝 집중을 잘 못하고 있는데 너무 시끄러울까봐 촬영이 좀 매끄럽게 되는지 모르겠습니다. 아무튼 도움 되셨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끝!